육수를 먹으러 가 보겠습니다 야 거.. 오 롬아 oh, 오 와인핫핏 와인핫핏 오자 지금 우리는 어디를 가고 있나요? 어디를 가고 있나요? 어, 쏘리 쏘리 제발 너무 더워 <laughs> โยซ้ายโยขวาโยซ้ายขวาโนขวาโนโยซ้ายสลรถสลรถสลรถอสลรถสลรถสลรถโอ้สอร์รี่สอร์รี่สอร์รี่อ่าฮูยูอ๋อๆๆอ๋อตอนนี้ฮูยูนี่จอดจอดจอดจอดจอดจอดจอดจอดเลี้ยวขวาเห็นปะนี่นี่นี่นี่นี่นี่นี่จอดตรงนี้จอดตรงนี้โอเคสวัสดีค่ะ어디นั่งจิ๋เลยเราอยู่ที่ cùng ăn chung chúng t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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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ùng ăn chung chúng

우리 저거는? 리지리오리이오케이 오리지널, 오리지지도않지널 오리지널, 왜? 이 아가? 이이야가그아이게이 아가? 이 아가? 이 아가? 이 아가? 이 아가? 이이거 맛있어. 아가? 이 아가? 이 아가? 아아 우리는. 플리말좀해 주세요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 송. 테플리 나가. 부끄러움 많아 가지고 진짜. 여기 다 당겼어 너. 놓고 <laughs> 가자. 지금 뜨거워 죽을 욕하고, 지금 문미문잠깐놨거든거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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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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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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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우 인형 아니 이거 루루루 언덤 언루루또또또또왜루유 이거 이거 여기 국물 다 해? 여기 왜왜 하하하 왜 약바이 <laughs> 항상 빠지니까 약바이 또 있거든 노왜노왜에 아. <laughs> <laughs> 아우 라마! 와우! 와우, 로! 오우! 라마, 플리즈, 오, 오! 플리즈. 아, 넘바이. 오케이, 오케이. 넘바이. 넘바이. 아. 에, 타나. 찐. 네, 네, 네. 아이고세요. 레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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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오. 접목이. 나오나, 나오나. 야, 뭔가 저만. 저희 이제 도착했지, 우리? 어? 저희 집도 Oh